이게 마약이구나. 천국으로 가고 있어.
이건 디웰 저주파 마사지기예요. 근데 완전 핸드폰 같잖아. 그냥 스마트폰 같아. 직관적이고 사용이 완전 편해. 이거 전원 켜는 것도 그냥 핸드폰 같아. 이렇게 키면 돼요. 딱 나와 그냥 한글로. 빠른 두드림, 톡톡 두드림. 너무 직관적이잖아. 진짜 쉽지 않아? 자기야. 빠른 두드림, 톡톡 두드림, 쿵쿵 두드림. 뭔지 알겠지? 무슨 말인지. 자기야? 빠른 두드림은 뭐라고 생각해?
빨리 두들기겠지.
톡톡 두드리는 건 뭐라고 생각해?
톡톡거리겠지.
쿵쿵 두드리는 건 뭐라고 생각해?
쿵쿵 때리겠지.
그지? 진짜 직관적이라니까? 그리고 디웰 저주파 마사지기가 진짜 대박인 게 2채널. 둘이 같이 할 수 있어. 부부가 같이 할 수 있어. 싸웠다가도 디웰 저주파 마사지 때문에 같이 붙어서 이거 같이 해야 돼.
아니지.
왜?
싸운 스트레스를 그걸로 푸는 거지. 누가 같이 하냐.
싸운 스트레스를 이걸 같이 하면서 풀어야 돼.
아니, 같이 안 하면은 그걸 기계를 던지지. 그걸로 가지고 각자 방에 들어가서 서로 스트레스를 풀고 나오면은 다시 하하호호하고 끌어안는 거지.
그러고 또 같이 하는 거야.
아니다.
2채널이라니까.
아이, 그래도 같이 안 해.
아, 같이 하는 걸 설명해야 돼. 같이 할 거야. 이거를 연결을 합니다. 디웰 저주파 마사지기를 합니다. 이렇게 연결을 합니다. 여기다 연결을 합니다. 넌 A야. 나는 B야. 이렇게 연결을 하는 거야. 자기는 A, 나는 B. 혼자 하겠다고 합니다.
되게 쉽네. A가 이쪽, B가 이쪽이야. 되게 간단하게 돼 있네. 1번부터 10번까지 내가 하고 싶은 거 그냥 고른 다음에 그냥 앞만 내가 조절해주면 되는 끝이야. 그냥 돼, 바로. 쿵쿵 때리네, 지금. 이거 봐봐, 어깨 봐봐. 움찔거려? 이게 쿵쿵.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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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누웠습니다. 이상한 소리를 냅니다. 이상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이게 마약이구나.
천국으로 가고 있어. 주무름 마사지 해봐야겠다. 그거 되게 간단해. 주무름 마사지 그냥 4번 체크하고 앞만 누르면 돼.
응.
그러면은 A는 여기 왼쪽에 붙였고 B는 지금 오른쪽에 붙였잖아.
응. 응.
그 왼쪽 오른쪽 압을 그냥 간단하게 이걸 눌러서 내가 하는 거야. 왼쪽을 높이고 싶으면 왼쪽 플러스, 오른쪽 높이고 싶으면 오른쪽 플러스. 오, 우와, 우와. 그리고 내가 보니까 이거는 같이 하는 것보다 양쪽에 다리든 팔이든 어깨든 한쪽씩 붙이고 하는 게 맞네.
응. 응. 왜? 커플로 하는 거야. 나랑 같이 해.
만약에 어깨나 팔, 다리 양쪽에다가 붙여서 하고 싶은데 같이 하면은 한쪽씩 하게 되잖아. 난 그게 훨씬 나은 것 같은데. 자동 두드림을 해볼게. 되게 쉬워. 8번 누른 다음에 A, B 채널 앞만 올리면 끝이야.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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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모드를 바꿀 때마다 진동이 이제 딱 사라져. 이것도 되게 잘 해놓은 것 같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톡톡 두드림을 압을 막 한 5단계 정도 막 이렇게 쓰고 있었단 말이야, 양쪽을.
응. 응. 응.
근데 내가 모드를 바꿨을 때 바로 압이 없어지잖아.
응.
그러니까 이게 좋은 것 같다고.
아, 다시 리셋이 되는구나.
다른 걸 눌렀을 때 압이 그대로면은 놀랄 수도 있잖아.
응.
이게 틀리니까 모드가.
응, 응.
그러니까 1번 빠른 두드림 누르고 이제 다시 압을 설정할 수 있게 해놓은 게 잘한 것 같아.
응. 아, 디웰 칭찬해. 디웰 잘했어.
아이, 제발 그런 거를. 손발이 오그라들. 시원하다. 이거 타이머도 있지 않아? 아, 이것도 되게 터치만 하면 되네.
어, 어.
20분, 25분, 30분 그냥 터치만 해서 5분 단위로 바꿀 수 있게 돼 있네.
아, 되게 좋다.